안녕하세요. 이번엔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저의 엑셀 가계부를 가지고 찾아왔어요. 저는 이제 새로운 7월을 맞이해 가지고 이렇게 새로운 리스트에 또 새로운 항목들로, 그리고 하반기 저축 보강해서 계획을 짜가지고 이렇게 또 7월에 가계부를 작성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엑셀 가계부를 계속 작성하면서 수정하고 보완하면서 이렇게 7월까지 왔는데요. 처음 샘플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려고 했었어요. 여기에는 고정 수입만 있고 따로 추가 수입은 없는데, 사용을 하다 보니까 추가 수입 그리고 부수입 같은 경우가 있어가지고 수입을 이렇게 나눠주게 되었거든요. 또 샘플에 이렇게 고정지출, 그리고 변동지출, 목적지출, 또 지출 분류라고 고정지출과 변동지출 다 포함하는 건데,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통장에서 나가는 통장 지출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나눠서 왜 카드 결제일은 다음 달 거를 미리 사용해서 나중에 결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당월 결제로 저번 달에 사용한 금액들 그리고 그 합계와 이번 달 통장에서 지출되는 금액, 통장 결제 같은 경우는 당월과 익월이 같은 금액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번 달 사용한 금액이 또 다음 달에 가서는 당월 결제로 금액이 옮겨지게 되고요. 그러면 전월 나의 카드 총 내역과 또 통장에서 나갈 고정 지출 또는 그 외의 지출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지출 분류는 말 그대로 지출을 세세하게 나눠서 제가 보려고 해놓은 거고요. 고정 지출과 일반적으로 수입만 이렇게 고정 수입, 추가 수입해서 필요한 사항들만 적어놓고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것저것 다 한눈에 보고 싶어가지고 이 전체적인 한 시트에 다 볼 수 있게끔 놓은 거라서 좀 복잡하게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변동과 목적 지출 그래프에는 변동 지출 안에 적힌 이 내용들의 금액이 모두 그래프에 표시가 되게 해놨어요. 변동 지출에는 목적 지출도 포함이고요. 목적 지출 금액은 여기에 이중으로 표시되지 않아요. 단지 목적 지출 항목들은 제가 단기저축과 장기저축, 여기 바인더의 잔액들과 또 얼마를 사용했는지 그 지출 내역 금액을 알고 싶어가지고 제가 여기에서 목적 지출로 따로 통계를 낼 수 있게 자동으로 서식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저축은 그 원래 말에 잔액 저축과 함께 선저축을 하면서 저축을 얼마씩 해주고 또 그 잔액들이 얼마가 남아서 다음 달로 이월이 되는지, 그렇게 되면 이 잔액의 표시가 되겠죠. 다음 달에는. 이렇게 해서 제가 바인더도 눈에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그리고 저의 57저축 순수저축 금액이고요. 또 부수입 저축도 제가 눈에 보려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그리고 이 저축 금액 같은 경우는 저축 금액은 제가 통장으로 들어가는 금액들이에요. 저희 청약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부수입으로 들어가는 금액들, 여기 부수입 금액들도 따로 추가 수입에서 지금 들어가는 금액이라 부수입은 색깔 표시로 해서 나눠줄 수 있겠고요. 이 전체적인 저축 금액들이 한 달에 제가 저축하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이 금액들로 나머지 통장들, 이렇게 통장들로 가고, 또 이 색칠해진 초록색들은 부수입 저축으로 가고요. 그 외에 지금 여기는 통장과 부수입, 현금 온리 저축이고, 여기 선저축과 예산 잔액저축은 목적 저축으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57 저축으로 들어가는 것들, 선저축과 예산 잔액저축, 이 금액들은 저축 제가 총 금액에서 빼준 금액들이고요. 합계는 전체적으로 잡아줬지만 제가 통장이나 현금을 온전히 사용하지 않고 모을 수 있는 금액들은 제가 이렇게 계속 모아줬어요. 꾸준히 230에서 70만원, 270만원 정도 이렇게 저축을 하고 있는데, 저축률이 높을 때는 수당이나 아니면 상여, 그렇게 여윳돈이 좀 있을 때 한꺼번에 목돈으로 최대치를 넣어 놓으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저는 지금 엑셀 가계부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축 항목에서 선저축과 예산 잔액으로 영상을 찍을 때 저축해주는 여러분께 보여지는 57저축과 목적저축이고요. 이 저축 금액들 그리고 그 남은 잔액은 57저축에 모아주었던 이 합계들이 모두 쌓여있는 금액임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1월, 2월, 3월, 4월 이렇게 7월까지 꾸준히 보면 지출 항목들이 지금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데 1월 달엔 길고 또 2월 달은 더더욱 길고요. 3월 점점 지출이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어요. 필요한 항목들만 꼭 지출하려고 노력해서 6월 달에도 지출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간격을 짧게 유지했고요. 필요하면 더 늘릴 수 있어요. 지금은 안 보이게 숨겨놓은 상태라서 이렇게 저의 엑셀 가계부 간단하게 보여드렸고요. 이 그래프를 보고 총 합계 금액, 내가 얼마나 사용을 했는지 그 금액들은 한눈에 항목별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메모는 지금 1,000원 이하는 버림이나 반올림을 해주려고 했었는데 기존 그냥 사용대로 여기 지출 내역은 10원 단위도 다 적어 놓았고요. 목적 저축 금액에서 실질적으로 따로 빼주는 금액들은 다 1,000원 단위로 반올림하거나 버림해서 목적에서 지출을 해줬어요. 6월을 보면 지금 식비는 14만 5천원. 그러니까 현금 생활에서 제가 바인더에 가지고 다니는 식비 8만원씩 5주 해가지고 이 금액이 지출이 된 거고요. 그리고 주거비 같은 경우, 그리고 외식, 의류, 교재 이렇게 세세하게 품목들로 확인해서 총 얼마가 지출되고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빠진 거는 지금 카드 내역은 세세하게 적어 놓지 않아서 카드 내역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지출 분류할 때 색깔로 분류를 해 놓았거든요.
그래서 고정 지출에도 지금 색깔로 되어 있어요. 저의 보라색 같은 경우는 신랑의 롯데카드로 신랑 결제카드로 연결이 되어 있고, 파란색 같은 경우는 오로지 차량 통행료 카드, 그리고 초록색은 신랑의 국민카드로 개인 사용 금액과 또 주유비, 그리고 자동차 보험이 이 카드 신랑 카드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주로 이용하는 저의 신용카드 하나, 이 행복카드로 아이들 교육비나 통신료, 그리고 관리비, 가스비 이렇게 연결을 시켜가지고 사용하지 않고 실적 달성만 할 수 있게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목적 저축이 얼마나 모여 있는지, 그리고 또 사용을 얼마나 했는지 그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 저는 정리를 하고 있고요. 그래프 같은 경우도 최대한 많은 금액 넘지 않으려고 해요. 여기도 지금 보시면 최대 금액이 35만 원이고 4월에도 최대 금액이 35만 원까지, 최고 사용은 지금 신랑이 29만 6천 원, 30만 원 가까이 신랑이 사용을 하고 있어서 보통 저의 지출 그래프 같은 경우는 특별히 무슨 일이 있지 않는 한 35만 원 선 그렇게 유지하고 있어요. 2월달 주거비에서 그리고 건강에서 그리고 자동차에서 2월달에는 제가 많이 나간 이유가 여기저기 현금을 분배하고 사용하면서 신랑 자동차 신차 구입 때문에 대출을 받고 또 상환하고 그렇게 하면서 지금 큰 금액이 왔다 갔다 하느라 5천만 원 이상의 그 지출, 수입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금액이 커진 달은 부득이한 특별한 일이 있었던 거예요. 1월 달에는 이벤트 같은 경우 명절이 껴있어서 지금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지출 내역에서도 카드로 결제한 내역은 이렇게 색깔로 해당 카드를 표시해주고 사용합니다. 7월은 이제 하나도 없는 빈 공간에서 또 사용하면서 이 내역들은 카드의 일부 내역이고요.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도 지금 마지막으로 7월에 결제가 끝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신랑 개인 사용, 그리고 고정적인 아파트, 그리고 통행료, 차량 관련 기본적인 거는 매월 매월이 똑같고요.
저축에서만 얼마가 사용되는지 확인하면 꾸준한 저축률은 지금 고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7월 달에는 적금 만기된 것을 지금 7월 1일에 예금, 적금, 그리고 이자 높은 거 확인하면서 입금을 미리 해줘가지고 지금 한 번에 300만원 최대 한도까지 적금 입금을 한 게 있어서 저축률이 갑자기 이렇게 높아지게 되었답니다. 이제 예산 잔액저축 같은 경우는 1주부터 5주차까지 얼마가 남는지 봐서 여기에 그때그때 매주 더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저의 엑셀 가계부 사용 설명을 해드렸고요. 혹시나 필요하신 분 계시면 얘기해 주시고, 아니면 더 고쳐야 되거나 제가 엑셀을 잘하지 못하는 편이어가지고 또 수정할 사항이나 그런 게 눈에 보이셔도 얘기를 해주시면 감사히 듣겠습니다. 그럼 이제 저의 예산 설정 같이 한번 보실게요. 7월 예산을 설정하려고 돌아왔습니다. 저의 7월 예산은 많은 금액이 아닌 1주차부터 5주차까지 10만원씩 50만원으로 한 달을 생활하고 있어요. 그래서 1주차, 5주차까지 식비만 주로 지출이 되고 있고요. 예비비는 정말 부득이한 상황에 사용을 하기 위해서 2만원 정도 측정을 해주었어요. 그리고 식비는 8만원으로 1주차에 10만원씩 이렇게 예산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6일씩 생활을 하고 있고, 이제 7월을 준비하면서 예산을 5주차까지 나누어 주도록 할게요. 10만원, 20, 만원에서 10만원, 8만원과 만원, 9만원, 만원, 10만원. 그리고 마지막 9만원이고요. 5천, 5천, 10만원. 예산 1주차는 빼주고 인덱스에 표시해서 예산 지갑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4주차 남은 예산들이고요. 저희 4인 가족의 한 달 식비를 책임질 예산입니다. 소중한 금액이에요. 그럼 예비비 2만원은 빼고 나머지 8만원 식비에 넣어줄게요. 시댁에서 맛있는 음식을 많이 쌓아주셔가지고 식비가 절약이 될 것 같아요. 너무 다행인 거 있죠? 저는 저희 시어머니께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많이 챙겨주시고 또 아이들을 사랑해주셔서 정말 맛있게 먹고 아이들은 무럭무럭 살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생활해서 나중에 정말 늦지 않게 꼭 효도해드리고 싶어요. 물론 양가 어머님들께 그만한 사랑의 마음은 항상 있고요. 저의 예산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7월 한 달도 아끼고 또 많이 저축하면서 그렇게 예산 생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여우의 현금 생활은 앞으로도 쭉 계속 이어질 거예요. 늦지만 천천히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지켜봐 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건강하시고요. 무더위 조심하세요.